공동 추진기관인 수원, 용인, 화성, 성남시 네 분의 시장님들과 관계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특히 많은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 함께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아무쪼록 이 자리에 저희의 염원들이 많이 담겨져 나갈 수 있기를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울 삼 호선 연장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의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위한 공동 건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는요, 경기도와 수원시, 용인시, 화성시, 성남시 다섯 개 기관이 협약을 체결하고 공동으로 추진한 용역의 결과물이죠. 서울에서 출발해서 성남, 용인, 수원을 거쳐 화성까지 운행하는 경기 남부 광역철도 노선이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드시 반영될 수 있도록 사백만 명에 달하는 우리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네 개 시의 시장님들께서 공동으로 건의를 하는 행사입니다. 그럼 먼저 오늘 건의문 작성을 위해서 참석해 주신 네 분의 시장님을 소개해드리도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소개해드릴 때마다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명근 화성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상진 성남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 사업이 지금까지 어떻게 진행됐는지 간략하게 경과를 보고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열 수원시 첨단교통과장께서 앞으로 나오셔서 경과 보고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첨단교통과장 최종열입니다. 행사가 많은 오월 바쁘신 중에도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수원시에 방문해 주신 시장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서울 삼 호선 경기 남부 강, 남부 광역철도 기본 구상 및 사전 타당성 조사 공동용역 추진 경과에 대하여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서울 삼 호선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은 수도권 남부의 교통량 증가로 인해 광역철도의 요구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수서 차량기지 이전 검토와 맞물리면서 최적의 노선을 발굴하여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목표로 경기도 수원시, 용인시, 화성시, 성남시가 지난해 이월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어서 네 개 시는 본 용역 비용을 공동으로 부담하고 수원시 주관으로 용역을 발주하여 지난해 구월 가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용역을 통해 경기 남부권에 증가하는 인구, 사업체 종사자들을 고려하였으며 기존 도로망과 철도를 비롯한 대중교통 노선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였습니다. 향후 철도 이용 수요를 반영한 최적의 광역철도 노선이 될 수 있도록 꼼꼼히 분석하였습니다. 오늘 공동 건의하는 노선은 서울에서 출발해 성남시, 용인시, 수원시, 화성시를 경유하는 경기 남부에 신설되는 광역철도로 기존 대중교통 이용 시간에 비해 최대 사십칠 분이 단축되었습니다. 화성에서 서울까지 사십 분대 출퇴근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효율적인 노선 계획을 통해 비씨도 육 점 영 이상을 확보했습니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면 많은 시민분들의 출퇴근 편의 향상뿐 아니라 경기도 내 반도체 산업을 비롯한 첨단 산업단지 성장에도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는 국토부에서 추진하는 수도권 남부지역 교통정책에 부합하는 최종 대안, 최적 대안으로 출퇴근 시간 단축을 통해 시민들에게 아침과 저녁이 있는 삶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오늘 공동건의문 이후에는 경기도에서 국토부로 본 계획을 제출할 예정이며 그러면 내년에 공청회를 거쳐 최종 승인될 예정입니다. 경기도와 사계시는 건의서 제출 이후에도 국토부와 지속적으로 협의하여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드시 반영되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이 진짜 오월임을 알려주는 화창한 날씨처럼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도 이 자리에 계신 시장님들께서 함께 화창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과 보고를 함께 하셨습니다. 지난 이월에 저희가 힘을 모으는 어, 협약을 체결하고 그 이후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아직 갈 길은 멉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자리가 그 우리의 갈 길에 커다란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많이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랜 기관, 여러 기관에서 힘을 모아서 한마음으로 진행해 주신 만큼 꼭 반영되었으면 좋겠다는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시장님들께 한 말씀씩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원시장님과 용인시장님, 화성시장님, 성남시장님 순으로 진행을 해주실 텐데요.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원특례시장 이재준입니다. 오 년 전 용, 용서고속도로의 어, 만기 체증 때문에 어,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용서라인 삼 호선 추진연대가 구성돼서 시작된 오 년 전 사업이 이제 어, 밑그림으로 완성됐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연장이 아니라 지하철 삼 호선이 연계된 소위 다시 이름을 작명해서 경기남부 광역철도로 명명을 했습니다. 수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잠실에서 시작해서 수서를 거쳐서 기존 노선은 원래 시민들과 지자체들이 그림을 그렸던 원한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만 차량은 중정철이 아니라 경전철로 디씨 일 점 일칠이 넘는, 어, 타당성이 있는 경전철로, 어, 의견을 모아서 오늘 경기남부 광역철도, 어, 경기도에 건의를 드리고, 경기도는 그것을 통해서 내년도 제오 차, 어, 광역철도망 계획에 반영하는 그런 건의안을 오늘 올리는 겁니다. 경기남부 광역철도가 첫 삽을 뜰 때까지 저희 네 개 지자체, 지자체가 최선을 다해서, 어, 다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긴 호흡을 호-, 함께 호흡해 주신 이상일 용인시장님, 또 신상진 성남시장님, 정명근 화성시장님 세 분께, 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개 시의 전체 인구는 대략 사백만 정도인데요. 사백만이 그동안 땀방울을 잘 흘렸고 뜻을 잘 모았던 경기 남부 광역철도 잘 이행할 수 있도록 조속히 착수하고 완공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용인특례시장 이상일입니다. 아, 민선 칠 기 때 시작된 아, 서울 지하철 삼 호선 연장 사업이 아, 당시에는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민선 팔 기 들어서 우리 용인, 수원, 성남시와 함께 화성시가 함께 참여를 해서 아, 그때 이루지 못했던 사업을 꼭 좀 이뤄보자고 해서 네 개 도시 시장들이 의기투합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우리 네 개 도시 시장들이 만나서 이 사업을 공동 추진하기로 했고, 지난해 이월 경기도지사님하고 또 협약을 맺고, 지난해 오월에는 우리 네 개 도시 시장들이 오세훈 서울시장과 만나서 이 사업에 대한 설명을 하고 네 개 도시가 공동 영역을 발주를 했습니다.
용역 결과, 아, 과거에 추진했던 삼 호선을 그대로 연장하는 것, 아, 열량의 열차를 그대로 연결하는 것은 어, 여러 가지 경제성에 있어서 좀 부족함이 있다, 이런 결과가 나왔고, 어, 새롭게 우리 용역 결과를 통해서 가장 경제성이 높고 최적인 대안 노선을 어, 마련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 이재준 시장님이 설명하신 대로 서울 잠실에서 수서를 거쳐서 성남, 용인, 수지, 그다음 수원, 화성, 봉담까지 가는 그 노선입니다. 비치값이 일 점 이에 가까운 정도로 비용 대 편익이 잘 나왔고, 운영비에 있어서도 상당히 경제성이 기존 지하철 삼 호선 연장하는 것보다 높게 잘 나왔습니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투자 비용도 훨씬 절감이 되고 운영 비용도 훨씬 절감이 되는 최적의 노선안을 찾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노선이 관철이 된다면 기존의 지하철 삼 호선 연장 효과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 사 개 도시 시민들이 잠실에서는 지하철 이 호선, 구 호선을 이용을 하고 수서역에서는 지하철 삼 호선 에스알티, 지티엑스 에이 노선, 수인 분당선을 또 연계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민들의 교통 편의는 훨씬 증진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문제는 국토교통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광역철도 사업으로 잘 반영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저를 비롯해서 우리 네 개 도시 모든 시장님들과 시의 모든 관계자들이 공동 노력을 통해서 이 일을 꼭 관철을 해서 우리 네 개 도시의 사백만 시민들께 교통 편의를 좀 증진시켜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동 용역을 하기까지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 신상진 화성, 아니, 신상진 성남시장님, 정명근 화성시장님께 감사드리고, 아, 네 개 도시 시의 모든 관계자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 생각으로는, 어, 저희들이 이렇게 공동 건의를 하고 나서, 어, 다시, 어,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께는 이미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네 명의 시장이, 어, 국토교통부 장관 만나서, 어, 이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꼭 좀, 어, 도와달라는 부탁도 할 계획입니다.
네 개의 큰 도시가 힘을 모으면 저는 이 사업을 현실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께서도 적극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또 보도자료나 다른 설명자료를 통해서 시민들께 이 사업의 내용을 좀 더 소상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과거의 지하철 삼 호선 연장이 불발된 것이 아닙니다. 어, 그 사업보다 오히려 교통 편의가 더 증진되는 최적의 안을 찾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수서역에서는 어, 과거의 지하철 삼 호선 연장의 그 뜻이 잘 관철되도록 어, 교통 연계를 저희들이 잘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우리 네 개 도시 시민들이 더 많은 노선을 어, 연계해서 이용할 수 있는 좀 더 사업성이 뛰어나고 어, 교통 이용에도 편리한 그런 안을 찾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용인 특례시장님이셨고요. 이어서 정명근 화성시장님께 인사 말씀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작년 십이월 일일부로 백만 도시가 된 화성시장 정명근입니다. 민선 칠 기에 추진하려다가 그때는 화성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민선 팔 기 시작과 동시에 어, 여기에 있는 네 개, 네 분의 시장님들께서 정말 민선 팔 기의 주요 정책의 일환으로 이, 어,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작한 지 일 년여 만에 이 중간적인, 최종은 아니더라도 이런 중간적인 성과를 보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이런 성과를 볼 수 있었던 것은 경제성과 필요성이 담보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B씨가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일 점 이 가까이 나왔고, 어, 우리 사백만 시민들의 염원이 담긴 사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화성시는 백만이, 어, 백만 인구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철역이 병점역 하나밖에 없는 실정이에요. 그래서 현재 우리 화성시에서도 철도망 구축 계획이 여러 건이 추진되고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한 개의 시의 노력만으로는 이 철도 사업이 추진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행히 이번, 어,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은, 어, 이 새 시장님과 우리 화성시장이 시, 시장인 제가 함께, 어, 의기투합된 만큼 이거 반드시, 어, 성사될 것으로 보고 있고, 어, 우리뿐만이 아니라 경기 남부 사백만, 오백만 시민들의 염원이 담긴 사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반드시 추진될 수 있도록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고 우리 시장님들과 함께, 어, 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되고 반드시 착공되고 준공될 때까지 힘을 합쳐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남시장님, 신상진 성남시장님께 인사 말씀 요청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예, 오늘 아주 뜻깊은 자리입니다. 아, 우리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 예, 국가 제오 철도망 구축 사업에 반영되도록 하는 건의문 채택에 수고해 주신 우리, 어, 이상일 시장님, 수원, 어, 이재준 시장님, 이재준 시장님 먼저인가? 이재준 시장님, 이상일 시장님, 예, 또 우리 정명근 우리 시장님, 예, 네 개 도시 우리 시장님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아, 우리 시민이 원하시는 정말 국가 발전에 또 가장 중요한 축이 되는, 예, 서울로부터, 예, 성남, 아, 용인, 수원, 화성까지 이어지는, 예, 이 철도 사업의 성공에 바싹 다가가는 이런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 우리가 이 작년에 만나서 우리 네 개 시장님들이 삼 호선 연장, 근데 삼 호선 연장은 사실 삼 호선 그 구체적인 연장보다도 그 뜻이 있는 것이죠. 우리, 어, 서울에서 강남권에서, 어, 우리 네 개 도시를 거쳐가는 이런 철도, 어, 사업을 어떻게 성공시킬 것이냐는 뜻이 담겨 있고, 그래서 그러한 노선과, 어, 거의 뭐 노선은 비슷하지만 출발이 종합운동장 잠실이라는 것이, 어, 잠실은 이제 국제 교류 이제, 어, 그 특구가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 구 호선, 이 호선이 또 지나가고요. 그래서 강남에 훨씬 더 접근성이 좋은, 어, 이번 경기남부 광역 철도, 철도 사업에, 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 용서고속도로 주변의 이 택지 지구 조성이라든가 또 반도체 밸리 등등해서 상당히 그 이 국가 전략산업이라든가 이, 이 주택이 밀집하게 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이 교통이 그대로 이렇게 있다는 것은, 어, 굉장히, 어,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고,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것이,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그 노선은 이제 그렇게 우리가 정하고, 근데 지금 이제 좀 더 저희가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제 이제 반영이 되기 위해서 이제 국토부에서 심의를 할 때, 심사를 할 때, 어, 이제 이 지자체 부담, 원래 우리 삼 호선 연장은 팔 조가 더 드는 사업이었는데, 우리가 이제 이 경전철, 어, 경량전철로 해서 세 량으로 이십팔 편성을 해가지고 하는 이런 용역 결과로 봐서 비씨는 높게 나오는데, 저는 이제 지자, 이거는 이제 오 조 정도 됩니다. 근데 지자체 부담이, 어, 재정사업인 만큼 둘 다 다 큰데, 또 저희가 철도망 구축 이것이 이제 우리가 건의가 돼서 국토부에서 다룰 때 이 민자 사업도 한번 같이 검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자체의 그 부담이 어, 거의 없게 되고 시간이 빠릅니다. 예타를 거치지 않고 국토부에서 적격성 심사만 통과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것이 철도망 구축 계획에 이제 들어가야 뭐 그런 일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오늘 어, 굉장히 중요한 어, 이런 건의문을 어, 어, 제출해서 국토부에 반드시 이제 이것이 철도망 구축에 반영이 되는 게 첫 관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그런 몇 가지 노선은 어, 지금 우리가 함께 삼 호선 노선 정했던 데서 종합운동장에 출발한다는 그것만 좀 바꾸면은 어, 우리 노선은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네 개 시의 노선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사업 방식이나 이런 부분 또 경량전철이 김포가 골드라인이 이 량인데 과연 이 중요한 노선에 어, 삼 량으로 이십팔 편성을 해가지고 교통 수요를 얼마나 감당할지 등등에 대한 어, 구체적인 그런 작업들은 좀 더 저희가 우리 네 개 시장님들하고 지혜를 마-, 어, 모아서, 어, 아주 성공적이고 또, 어, 아주, 어, 또 나중에 또 뭐 고치는 일 없이 이렇게 될 수 있는, 어, 사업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서 끝까지 함께 잘 해보겠습니다. 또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어, 우리 언론사에서 오신 여러 기자님들 잘 좀 보도해 주시고, 어, 대한민국을 살리는 게 바로, 어, 이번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의 성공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좀, 어, 생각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부 시장님께서 우리 경기 남부 광역철도 사업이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되는 것에 대해서 그 타당성과 실현 의지에 대해서 강력하게 피력해 주셨습니다. 관계자 여러분들 계신데요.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공동 건의문 서명식이 있겠습니다. 시장님들께서는 공동 건의문 내부를 작성해 주시게 되는데요. 진행 요원분들이 시장님들의 서명이 끝나면 오른쪽에 계시는 시장님께 건의문을 전달해드리게 됩니다. 주요 내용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수도권의 핵심 도시인 수원과 용인, 화성, 성남시는 인구 사백만 명으로 인구 밀도가 매우 높고 교통량이 많아서 교통체증이 빈번하게 발생되고 이로 인해서 시민 불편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남부 광역철도는 서울과 네 개 시를 연결하는 수도권의 중추 역할을 하는 광역철도로서 서울 지하철의 노선과의 연계를 통해서 환승의 편의 향상과 수도권 남부 지역 시민들의 편리 그리고 신속한 철도 이용을 위해서, 그리고 수도권 출퇴근 삼십 분 시대 탄소 중립화와 첨단 산업의 연계, 이를 강화하는 국가철도 비전에 부합하는 노선이기 때문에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을 건의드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분 사인을 마치셨는데요. 이제 공동주관기관 시장님들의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반영을 염원하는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시장님들께서는 공동 건의문을 함께 드시고요. 네, 그 자리에서 네, 뒤쪽에 저희가 플래카드를 걸어뒀으니까 그쪽으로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앞서 네, 안내해드린 대로 사진 촬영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의문이 보일 수 있도록 보여주시고요.
조금만 오른쪽으로 조금만 이동하겠습니다. 조금만. 예, 예, 됐습니다.
네, 앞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영상 좀 더 찍겠습니다.
네, 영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앉으세요.
카메라 쪽을, 시선을 카메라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앉아주세요.
네, 이제 시장님들 자리를 그 자리에서 살짝 이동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두 분하고 끝에 두 분하고 자리 바꾸겠습니다.
네, 양쪽에 계신 두 분이 가운데로 한번 이동하셔서 한 번 더 똑같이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금만 죄송합니다. 조금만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조금만 더 이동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미소를 머금어 주시고요.
사진을 요걸로 써주세요.
자, 이제 영상을 향해서 시선을 네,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건의문은 저희가 회수를 하고요. 피켓을 준비했습니다. 한 걸음 뒤로 네, 자리를 부탁드리고요. 피켓을 함께 네, 드시도록 하겠습니다. 피켓에 성함이 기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함의 위치에 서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먼저 사진 촬영이 진행이 되고요. 이어서 영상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기
네, 이번에는 가능하신 손을 왼손 오른손 상관없습니다. 한 손만 우리의 의지를 나타낼 수 있도록 주먹을 불끈 쥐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영상 좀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네, 경기 남부 광역철도 반영 공동 건의문 건의합니다. 네, 관계자 여러분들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촬영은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위한 공동건의 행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네, 돌아가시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의 발걸음도 꼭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량이라고 하면 네 량. 세 량을 하면 안 되고 네 량으로 하고 플랫폼은 플랫폼은 최대 일곱 량까지 만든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얘기했어요. 네 량으로 가는 거예요. 다섯 량 이하로 아니야. 이하라고 그러지 말고 칠 량, 칠 량 이하. 최대 플랫폼, 플랫폼 다섯 량. 아니야, 칠 량.
플랫폼 무조건 칠량으로 하고 열차는
열차는 네 량으로.
협량이면 감, 감당이 안 돼.
열차는 네 량이고 통일합니다. 네 량, 네 량. 현재는 네 량인데 플랫폼 기준으로 칠 량까지
거기에 맞게 철로 하중이나 모든 걸 거기에 디자인을
나중에
네, 오늘 계세요.